마반야바라밀. 네. 앞으로 초하루에는 아주 간단하게 우리 신중단에 계신 저 신중님들에 대해서 한 분씩만, 한꺼번에 여러 분이 아니고 한 분씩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대략 아주 중요한 분은 말씀을 드리면은요, 지금 이걸로는 안 되네요. 현재는 너무 밝아서. 우리 지금 좀 도드라진 분이 몇 분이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바라볼 때 오른쪽 위쪽에 천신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범천입니다. 브라흐마 창조이신 범천이고요. 그 왼쪽으로 오면은 우리가 바라볼 때 왼쪽에는 바로 제석천이 계십니다. 그래서 범천은 좀 연꽃같이 보이지 않는데 연꽃처럼 보입니까? 범천은 연꽃을 들고 계시고 제석천은 모란꽃을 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밑에 계신 분은 대자재천으로 보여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제가 확신을 못하겠어요. 대자재천 또는 마에슈라천. 한번 따라해 보세요. 대자재천은 좀 생소하시죠? 대자재천, 마에슈라천. 네, 지금 같은 이름입니다. 네, 인도식 이름으로는 마에슈라고, 또 다른 이름은 인도 사람들이 부르는 이름, 익숙한 이름은 시바예요. 시바라고 들어보셨죠? 파괴의 신 시바. 그렇게 제가 보고 있기로는 그렇게 파악하고 있고요. 그 밑에 계신 분은 동진보살이에요. 그 밑에 장군 아주 늠름하고 젊고 잘생기신 분 한 분 계시죠? 물론 잘생겼다는 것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좀 준수해 보이기도 해요. 좀 소년처럼 보이기도 하죠. 저분이 우리가 동진보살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위태천이라고도 부르는 분이에요. 동진보살 위태천. 인도식 이름은 스칸다예요. 스칸다 또는 쿠마라라고 돼요. 쿠마라. 이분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올릴 분은 불이 안 켜져서 예적금강 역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면은 뭐 불꽃처럼 확 환한 곳이 있지 않습니까? 왼쪽에 아주 뭐 불꽃이 불이 막 번쩍이고 있죠. 그리고 뭐 탑도 있고 그렇게 계신 분이 계시죠. 좀 무섭게 생기셨어요. 근데 저분을 다른 절에서는 아주 중앙에 그려놓는 분이 꽤 많아요.
저 분이 예적금강이에요. 예적금강. 우리 법요집을 한번 보실까요? 예적금강이 조금 우리 법요집에도 약간은 설명이 되어 있어요. 법요집 55쪽을 한번 펼쳐보시죠. 아, 법요집을 안 갖고 계시는구나. 아, 네. 법요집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적대원만다라니 예적금강 성현중께 절하옵니다. 부처님의 화현이신 금강의 몸에 머리는셋 부릅뜬 눈 이빨은 칼날 여덟 팔에 항마도구 집어들고서 독사와 영락으로 몸을 감았고 삼매의 불기둥이 몸을 따르니 천마며 외도며 모든 망량이 이다라니 들을지면 두려워 떠네. 바라건대 부처님의 위신력 입어 무상불도 어서속히 이루어지이다. 이 예적금강은 어떤 분이냐면요, 부처님께서 열반하셨을 때, 반열반하셨을 때 모든 천신들이 다 내려와서 부처님께 조문을 했습니다. 부처님께 예배를 올렸어요. 알고 계시죠? 못 보셨어요? 그때 안 계셨었죠? <laughs> 근데 모든 천신들이 다 부처님의 반열반을 애도하기 위해서 다 내려왔어요. 근데 한 분이, 한 놈이라고 할까요? 그냥? 안 내려왔습니까? 한 놈이 안 내려왔어요. 그분은 낙의 범왕이라는 분이에요. 낙의 범왕이라는 사람이에요. 사람이 아니지. 신이에요. 천신이에요. 낙의 범왕. 그분이 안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다른 천신들이 괘씸하게 생각한 거예요. 아니, 저분은 뭔가 오만해서 이 자리에 이 위대한 부처님께서 반열반을 하시는데 안 오신 것 같다. 저 사람 좀 버릇을 고쳐줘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천신들이 아주 힘센 일을 시켜가지고 그 낙의 범왕을 데려오라고 시켜요. 그런데 보내는 족족, 이 낙의 범왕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보내는 족족 가다가 죽고 또 가서 사정을 해도 오지도 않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도 꼼짝을 못해. 그때 부처님께서 몸을 놔두셨어요. 몸을 놔두셨어요. 바로 뭘로 놔두셨어요? 바로 예적금강으로 몸을 놔두셨대요. 예적금강으로 몸을 놔두셔서 저 낙의 범왕에게 가서 설법을 해주고 설복을 시켜서 데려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예적금강, 그러고 나서 부처님께서 그렇게 예적금강의 몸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예적금강의 몸으로 다라니를 하나 알려주면서 이 다라니를 읊는 이는 앞으로 어떤 외도라든가 마귀, 마라라든가 다른 존재에게 위해가 오더라도 절대로 해를 입지 않을 것이며 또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이 다라니를 외게 되면은 내가 바로 저 예적금강의 몸으로 몸을 낮춰서 꼭 저 모습은 아닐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렇게 강력한 모습으로 강력한 힘을 지닌 이 금강 역사로 나타나서 내가 그를 도와주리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라니를 읊으셨어요. 그러면 예적금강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시 한번 볼까요? 머리는 셋이래요. 머리가 셋이 보입니까? 지금 옆으로 잘 안 보이지만 양쪽 옆에 있어요. 머리는 셋이고요. 이빨은 이는 칼날이래요. 여덟 팔에 팔은 8개인데 팔 8개에 하나는 탑을 들고 있고 칼도 들고 있고 금강저도 들고 있고 잘 보이지, 분간은 잘 안 되시죠? 멀어서 분간은 안 되지만 이렇게 여덟 팔에 여러 가지 항마 도구, 바로 마귀를 항복시키는 도구를 들고 무기를 들고 있어요. 그 항마 도구를 집어들고서 또 뱀도 감았습니다. 독사로 몸을 감았고 영락 구슬도 감고 있어요. 영락으로 몸을 감았어요. 그리고 삼매의 불기둥, 저 불기둥이 막 솟아오르고 있잖아요. 그건 이분이 삼매에 들었을 때 불길이 솟아오른다고 했습니다. 삼매의 불기둥이 몸을 따르고 있고, 그러다 보면 이분이 나아가는 길에는 모든 악한 기운들이 싹 쓰러진다고 합니다. 나쁜 기운이 다 쓰러지게 됐어요. 그리고 이분은 언제 나타나느냐? 이 다라니를 몇 적에 나타난대요. 이 다라니도 제가 읽어드려야 되겠네요. 우리 법요집을 안 갖고 계시니까 우리 55쪽에 있는데요. 옴 빌실구리 마바라 한내 믹진믹 해마니 미길미 마나세 옴 자가나 오심모구리 훔훔훔 박박 박박박 사바. 옴 빌실구리 마바라 한내 믹진믹 해마니 미길미 마나세 옴 자가나 오심모구리 훔훔훔 박박 박박박 사바. 옴 빌실구리 마바라 한내 믹진믹 해마니 미길미 마나세 옴 자가나 오심모구리 훔훔훔 박박 박박박 사바. 이렇게 세 번을 읊는 거예요. 좀 길죠? 다라니 중에서. 바로 이것이 예적대원만 다라니입니다. 부처님께서 이 예적금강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이 다라니를 읊어주시면서 이 다라니를 외는 이에게는 내가 예적금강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그를 어떤 위험으로부터 또 구해주겠다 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중단의 예적금강을 아주 중요한 신으로 모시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한 분씩 한 분씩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예적금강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아까 위에 범천이에요, 범천. 네, 범천 브라흐마, 창조이신 브라흐마 또는 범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불교 경전에 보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천신이 두 분이 있어요. 범천과 제석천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탄생하실 때도 범천과 제석천이 수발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범천, 제석천이 맨 위에 있어요. 범천, 제석천이 부처님과 가장 인연이 깊은 천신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그녀하셨습니다.